어.
오, 사, 삼, 이, 일. 큰 쫄 등장.
바닥 피하세요. 바닥. 망상 오는데 바닥을 먼저 피하세요.
뭉치세요.
좀 비벼도 되니까 바닥 피하세요. 바닥.
광역 데미지 들어옵니다. 큰 쫄 등장.
<clears throat> X쪽 강타 촉수 밀려야 되고.
이 번 차단. 광역 데미지 들어옵니다. 삼, 이, 일.
자, 일 조는 대기하죠. 일 조 준비. 들어가고.
사, 일 번 차단. 삼, 이, 일. 사, 이 번 차단. 삼, 이, 일. 삼 번 차단.
일 조 촉수 타겟 잘 잡으세요. 지금 뭔가 이상한데 촉수 잡히는 게.
사 번 차단. 오 번 차단.
내부 고온 헷갈려요.
일 번 차단. 사 번 차단.
딜 좀 세게 하셔야 될 듯. 내부. 우리 약해요 지금. 초수가 너무 늦게 잡혀서. 딜 세게 하세요. 계속
이 번 차단.
세게 해야 돼요. 어, 어쩌다 보니 딱 try하기 좋은 피가 나왔는데. 별에 뭉칩니다. 별에. 바닥 조심하시고 별에 뭉쳐 계시고 딜하고 일단. 자, 일 조 목걸이 써줘요.
크로스.
큰쫄 등장. 일 번 차단.
망상 오니까 이번 건 조금 침착하게 플레이하세요. 특히 이조분들. 망상.
뭉치세요.
바닥 잘 봐요, 바닥. 조금 비비는 건 상관없어요. 우리 이번 짝꿍 끝까지 신경 씁니다. 광역딜에 휩쓸립니다. 이번 짝꿍 끝까지 신경 써요.
광역 데미지 들어옵니다. 큰쫄 등장.
역삼주 먼저 잡혀야 되고 강타촉수 이 조 들어가야 되니까 이 조는 들어갈 준비하죠.
일 번 차단. 들어옵니다. 삼, 이, 일.
먼저 들어가 계시지 마시고 이 조 들어가서 초반 조심해줘요. 초반 고기한테 거 눈속들 잘 주시고 양꾼 두 분이나 들어갔어요.
큰쫄 등장. 광역 데미지 들어옵니다.
밖에 계신 분들은 약간 왼쪽으로 정면에 별이 보이면 딱 좋아요. 약간 거기서 처리해줘요, 기준을.
뭉치세요. 특수기술 주의.
우리 뒤로 가야 됩니다, 외부는. 스턴기 되나 혹시?
큰쫄 등장.
오케이, 나이스.
광역 데미지 들어옵니다.
이 조는 곧 나와질 거고 이제 우린 쫄 피하면서 세기 촉수 조금 마무리 안 된 것들 잘 봐줘요. 저희 피 많은 거 좀 있다. 바닥 잘 피해요, 나오신 분들. 아직 세기 촉수 하나 이렇게 되겠지 뭐 저거. 바닥 피해요, 바닥. 최종 목적지는 동굴입니다, 저희. 딜 하시고 일단 다 뭉쳐 있으면은 이 조 거 써주세요. 딜러, 남은 힐러. 첫 번째 거 수학자 맞고 탄피도둑님 거 쓰시면 돼요.
이 단계.
선물님 거 아끼고 이따 같이 맞을 때 쓰면 되고, 선물님은.
뭉치세요.
아까 일 곤에 말한 생존기들 좀 써주시고 목걸이 받고 이동하세요. 뒤로 빠져주시고 적당히.
오, 사, 삼, 이, 경로에서 빠지세요.
무리하지 마세요. 이거 눈 앞에 봅니다. 건너오는 게 좀 좋긴 하겠죠. 레이저 시간 끝까지 보시고 이 곤에 옵니다. 레이저 시간 아직 남았어요. 빠져나와서 망상 만나러 갑니다. 저희 망상 만나요.
뭉치세요. 특수 기술 주의.
무적 괜찮아요. 써도 어차피 우리 좀 무적 남으니까. 만나시고 뒤로 갑니다. 뒤로 천천히 가도 돼요. 끝까지 안 붙어도 되고 원거리들은 그 딜 할 수 있는 라인까지만 가도 돼요. 너무 끝까지 안 가도 돼요. 삼 곤에 오숙 제직 개인 생존기 좀 섞어주시고, 자, 모든 무적기 준비합니다. 모든 무적기 준비.
뭉치세요.
자, 모든 무적기 저 주축 주고,
오, 사, 삼, 이, 경로에서 빠지세요.
자, 앞에 잘 봐요. 앞에 잘 봅니다. 자, 깔고 가면 편하죠, 이거는. 근데 깔고 나서 오실 때는 앞으로 오셔야 돼요. 앞으로. 우리 다 같이 맞아야 됩니다. 앞으로 오셔야 됩니다. 다 같이 맞아야 돼요. 쫄쪽으로 와주세요. 쫄쪽으로 와줘요. 다 같이 맞아야 돼요.
뭉치세요.
맞아요. 자, 전사들 미리 올리고 맞고 나면 선물님 것도 올려놔요. 그냥 그대로.
뭉치세요.
자, 목걸이 쓰고 딱 뭉쳐줘요. 제대로 좀 뭉쳐줘요. 제대로 뭉쳐요. 앞에 보고 오른쪽으로 살짝만 건너가시고. 됐어요. 멈춰. 가만히 있어. 가만히 있어. 가만히 있어. 제대로 뭉쳐줘요. 제대로 뭉쳐. 제대로 뭉쳐줘. 자, 왼쪽으로 조금만 이동합니다. 조금만, 조금만, 조금만. 됐어요. 원거리들 뒤로 가셔도 됩니다.
순간이동 옵니다.
오, 이십 퍼센트 밑으로 진입할 수 있나? 충분하네. 들어갈 준비. 삼, 이, 일 갑시다. 일 초 클릭해주세요.
광역 데미지 들어옵니다.
본진 거랑 가운데 거까지. 바로 클릭. 일 초, 일 초 클릭 됐고, 벽으로 살짝만 붙어주시고, 자, 원거리들 나가시고 암흑물질 옵니다. 피하면서 이 조 클릭 준비.
바닥 조심하세요.
흑마 암사. 이 조 클릭 피하시고, 이 조 클릭 하나 안 됐어요. 어, 이렇게 됐고, 일어나시고 삼 주 클릭 준비. 삼 주 클릭, 삼 주 클릭 해주세요. 삼 주 클릭. 오케이. 저 힐 주셔도 돼요. 빠져나가고. 오케이. 본진 조금만 조심해야 돼요. 고. 그대로 딜하고 이거 사 주 클릭 하지 마세요. 딜 그대로 하시면 됩니다. 사 주는 아껴서 나간 다음에 그냥 나가서 써주세요. 대충만 써줘요. 풀로 다 안 땡겨도 됩니다. 자꾸 그냥 바로 나갑니다. 우리 나가요. 한 틱이나 두 틱 정도만 땡기고 그냥 딜 하세요. 사 주 쓰시는 분들. 자, 뭉치고 블러드.
뭉치세요.
제 것도 써줄게요. 적당히만 깔아주시고 욕심 안 부려도 되고. 아니, 잡으려고 그러는데 이거 하면서 잡겠네요.
오, 삼, 이, 일.
거의. 각자 잘 피하면서 마무리하죠.
경로에서 빠지세요.
이거 이 타이밍에 마무리를 더 좋을 방법이 있었나? 딜이 세가지고 빠지지 말고 딜하라고 할 걸 그랬나? 수고하셨습니다.